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이번에 분석할 종목은 엘지화학, 네, 코스피에 상장이 되어 있는 대형주인데요. 엘지화학 차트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투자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엘지화학이 지금 현재 칠십사만 천원, 뭐 칠십사만 원 이렇게 주가가 대략 한 일 퍼센트 정도 오늘 하락을 하고 있는데, 지금 백만 원 고점을 찍고 나서 주가가 좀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최고가가 백오만 원, 네, 이때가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일월 달에 고점을 찍고 이렇게 하락 추세를 타면서, 어, 내려오고 있어서 단기적으로는, 어, 하향 추세를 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 일단 코스피에 상장이 되어 있는 우량주기 때문에, 어, 추세를 타고서 주가가 좀 움직이는데, 엘지화학이 최근에 좀 이슈가 조금 많이 있네요. 자, 엘지화학을 목표가를 낮추고 있는 모습인데, 최근에 리콜 사태가 조금 나왔어요. 어, 지엠 볼트 이브이에서 리콜이 확대한 이후에 엘지화학이, 어, 투자 심리가 조금 위축이 된 모습인데요. 지난달 이십 일에 네, 지엠 볼트 이브이에 대해서, 어, 리콜을 확대한 이후에 십오 퍼센트 주가가 하락을 했고요. 뭐 지엠은 앞서서 칠월 팔억 달러 규모의 리콜을 결정을 했고, 어, 이후에 추가, 어, 좀 십팔억 달러까지 늘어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엘지화학은 지금 첫 번째 리콜에 대한 부분이 이 분기 실적에, 어, 충당금이 좀 반영이 되었는데, 또 이후에 추가적인, 어, 비용 반영이 늘어날 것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투자 심리가 조금 위축이 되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네, 또 다른 뉴스를 찾아보게 되면은, 어, 엘지화학이 이제 물적 분할을 시도를 하잖아요. 어, 지금 기존에 있는 엘지화학에서 배터리 사업을 분리를 하면서 에너지 솔루션이라고 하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 상장을 따로, 어, 좀 물적 분할을 준비하고 있는데, 뭐 상장에 대한 지연 가능성이 조금 나타나면서 뭐 투심이 조금 위축되고 있는 모습이다, 이런, 어, 뉴스를 조금 찾아볼 수가 있네요. 자, 엘지화학의 실적을 보게 되면은 뭐 실적은, 어, 굉장히 우량한 회사이기 때문에 영업이익과 매출액을, 어, 잘 내고 있는 기업이죠. 사내 유보율도 튼튼하고, 네, 부채 비율이 한 백이십 퍼센트 되는데, 그래도 워낙 벌어들이는 돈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올해 일 분기와 이 분기에도 영업이익 증가율이 크게, 어, 늘어난 모습을 좀 볼 수가 있겠고, 이후에 이제 물적 분할하고 나서, 어, 배터리 사업에 대한 부분을 엘지화학에서 나왔을 때 그 이슈에 따른 엘지화학의 주가가 또 어떻게 좀 변화가 되는지도 좀 봐야 될 것 같긴 한데요.
자, 일단 차트상에서 봤을 때 엘지화학이 이제 배터리 사업을 본격적으로 많이 늘어나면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정말, 어, 한 이백 퍼센트 이상 네, 주가가 상승을 했죠. 원래 이제 이십만 원대 초반에서 놀고 있다가 주가가 엄청 많이 올랐죠. 이천이십 년 초반부터 주가가 많이 올랐고, 자, 고점을 찍고 나서 이렇게 내려오게 되니까 이런 구간들에서 매수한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이 다 수익이 나는 구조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주가가 이제 급락이 나온다고 한들, 어, 크게 뭐 이상할 그런 부분은 좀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엘지화학을 들고 있다가 물리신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또 이제 엘지화학이 급락이 나오기 때문에 신규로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제가 보는 자리는 여기 이제 육십만 원 정도 자리가 보이거든요. 주가가 상승을 할 때 이 자리에서 고점을 찍고 밑에서 수차례 지지를 받으면서 이렇게 반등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요 지점 육십만 원 부근 지점에 내려오면은 주가가 이제 어느 정도 브레이크를 받으면서 이렇게 내려왔다가 여기서 이제 반등을 이렇게 보이지 않을까라고, 자, 요런 모습을 좀 예측을 저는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자리에서도 지지라인이 보여지는 자리가 직전에 대략 한 육십구만 원 정도 자리에서 일 차 브레이크를 받은 다음에 이렇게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뭐 지금 현재 자리에서, 어, 물을 타거나 이미 물려가지고, 어, 비중을 좀 늘리는 것은 약간 저는 위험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지지라인 자체가 조금 너무 얕아요. 어, 매물대가 좀 얕고, 오히려 주가 상승할 때 여기 이제 치고 올라갔다가 밑으로 내려오면서 기존의 저가 매수세의 유입으로, 어, 기술적인 반등이 나왔던 요 자리 육십만 원대 초반 자리를, 어, 이 차적인 추가 물량을 담는 자리라든지 아니면 조금 중장기 자고로 가져가더라도 네, 요런 자리에서 접근을 해야만 좀 수익이 날 수 있는 구조가 나기 때문에 엘지화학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어, 요렇게, 어, 좀 지지라인을 잘 잡아 보시고 접근하는 것도 좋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게 지금 엘지화학이 리콜 이슈도 좀 있고, 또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가 이제 신용등급 관련으로 조금 얘기가 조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연내 아이피오를 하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뭐 아직 그 아이피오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좀 이런 부분들이 엘지화학에서 주가에 영향을 조금 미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뭐 어쨌든 배터리 관련 뭐 대장주로서 엘지화학하고 뭐 삼성 에스디아이가 있는데, 뭐 전체적인 실적이나 뭐 미래 그 사업에 대한 비전은, 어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데, 일단 주가가 내려올 때도 이렇게 이제 기술적인 부분으로, 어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찾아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아무 자리에서나 덥석, 어 주가가 좀 빠진다라고 해서 과거에 뭐 백만 원짜리였는데 지금 칠십사만 원이네, 굉장히 싸구나 이렇게 들어가지 마시고 차트상에서 봤을 때 저가 매수세가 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자리로, 어, 접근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봉 차트로 한번 볼게요. 자, 주봉 차트로 보시면은 엘지화학 그동안 주가 굉장히 많이 오른 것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자, 원래 엘지화학이라는 종목이 이렇게 박스권 형태로 주가가 좀 움직였는데 뭐 이십만 원대 초반에서 움직이고 대략 한 사십오만 원대, 사십만 원 후반대에서 주가를 이제 파는 이런 박스권 형태를 장기간 어, 움직였던 종목입니다. 대략 이천십 년부터 해가지고 이천이십 년까지 대략 한 십 년간 이런 박스권 형태로 움직였던 종목이 이제 배터리 사업과 전기차 확대, 뭐 테슬라 쪽에서 이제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전기차가 조금씩 보편화돼 가면서 어, 배터리 사업에 대한 좀 성장성이라든지 기대감이 굉장히 많이 나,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주가가 큰 폭의 상승을 하면서 어, 기존에서 이제 저점 대비해서 이백 퍼센트 이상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는 것은 당연히 조정을 주는 부분이 맞다고 보고, 일단 여기 이제 박스권 형태까지 주가가 막바로 이렇게 고점을 찍고 이렇게 내려오기는 좀 어려워요. 어쨌든 돈이 들어간 부분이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거래량도 이렇게 터지면서 어, 자금이 많이 몰렸기 때문에 제가 판단할 때는 이렇게 주가가 상승하고 이렇게 지지를 받는 요런 자리들, 어, 요런 자리들이 육십만 원대 초반으로 주봉상에서도 보이고 일봉상에서도 보이기 때문에 딱 요 자리가 지금 주봉상에서 보면은 주가가 내려오게 되면 요게 이제 회색깔 선, 자, 백이십이 주선인데요. 백이십 주선을 터치해주면서 주가가 이평선 지지를 받고 이렇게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육십만 원대에서 매수를 하셔가지고 주가 반등 나올 때 대략 한 칠십오만 원 정도, 네, 요 구간을 내가 먹을 수 있는 구간이라고 판단을 하셔가지고 저점에서 매수를 하시고, 예, 위에 매물대가 있는 요 고점에서 매도를 하신다면 엘지화학 좋은 타점에 좋은 수익이 낼 수 있는 자리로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뭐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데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의 생각은 좀 어떠신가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주식 투자에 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면 저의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이상 앤트맨의 주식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